정확하고 날카로운 스포츠픽. 스포츠를 보며 미소를 짓게 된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문 스포츠픽 스픽튜브입니다. 그럼 2024년 3월 26일 NBA 분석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와 샬럿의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클리블랜드는 마이애미에 이어 샬럿을 연달아 상대하는 back-to-back 일정입니다. 도노번 미첼과 에반 모블리 외에도 스트러스와 웨이드 등 팀 전력의 절반 이상이 부상으로 빠진 상황이기에 타이트한 일정 소화는 부담입니다. 그래도 오코로와 르버트 등이 나름 갈란드의 부담을 덜어주고 있고 홈 연전이라는 점은 다행입니다. 알렌은 매 경기 20득점, 10리바운드 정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샬럿은 애틀 원정에서 완패하고 홈으로 돌아왔습니다. 전반에 이미 20점 차 가까운 리드를 내준 경기였고 후반에도 별다른 모멘텀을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팀의 에이스인 마일스 브리지스가 27점을 기록했고 리차드가 리바운드 동반 더블 더블에 성공했지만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헐거운 벤치와 더불어 백코트의 전력 누수가 시즌 내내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스픽의 분석은 클블의 승리를 봅니다. 샬럿은 브랜든 밀러와 트레맨 등 젊은 선수들이 기회를 받으며 성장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확실한 handler가 없기에 공격 전개가 원활하지 않습니다. 메릴이 벤치에서 역할을 하며 벤치에 리드를 내주지 않을 것이고 갈란드와 알렌이 확실하게 주전 구간을 압도할 클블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클리블랜드 승, 언더오버는 언더 추천한다. 두 번째 경기는 애틀랜타와 보스턴의 경기입니다. 애틀랜타는 샬럿 상대로 41점 차 대승을 거뒀습니다. 코트를 밟은 10명의 선수가 모두 마진 두 자리를 기록할 정도로 완승이었습니다. 7개를 성공한 디온테 머레이를 비롯해 3점슛 20개를 48%의 성공률로 림에 꽂았고 카펠라는 rim protector 역할을 잘했습니다. 크레이치와 헌터 등이 최근 결장 중인 존슨과 사딕 베이를 대신해 주전으로 나서는데 기대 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보스턴은 시카고 원정을 승리하며 시즌 60승 고지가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베스트 5 중 한두 명이 꼭 휴식을 취하고 있지만 외려 벤치가 각성하며 더 나은 경기력으로 상대를 압살하고 있습니다. 시카고 전에서는 하우저가 3점 8개 중 7개를 성공하며 23점을 기록했고 베테랑 빅 맨 호포드의 야투 감각도 뜨거웠습니다. 브리셋과 틸만 등 다른 벤치의 활약도 빼어납니다. 스픽의 분석은 보스턴의 승리를 봅니다. 로테이션상으로 테이텀과 호포드가 휴식할 수도 있지만 브라운과 포르징기스, 할러데이가 돌아와 주전 구간에서 상대를 압도할 수 있습니다. 프리처드와 하우저 등 핵심 벤치의 경기력도 크게 올라간 보스턴이 연승을 이어가며 정규리그 우승 확정을 위해 갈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보스턴 승, 언더오버는 오버 추천한다. 세 번째 경기는 뉴욕 닉스와 디트로이트의 경기입니다.
뉴욕 닉스는 브루클린 상대로 4쿼터를 압도하며 승리했습니다. 존슨과 브리지스 등에게 외곽포를 허용하며 어려운 경기를 했지만 4쿼터 강력한 수비가 빛났습니다. 최근 새롭게 티보듀의 남자로 거듭난 맥브라이드가 주전으로 올라와 26점을 몰아쳤고 에이스인 브런슨은 31득점 5어시스트로 팀 득점의 절반 정도를 해냈습니다. 하텐슈타인의 골밑 존재감이 살아난 것도 다행입니다. 디트로이트는 뉴올에 이어 뉴욕을 연달아 상대하는 어려운 일정입니다. 케이드 커닝햄과 아이비 등 백코트 조합이 재능을 앞세워 좋은 경기를 하고 있지만 최근 프론트코트 주전 중 2명이 시즌아웃 당했고 듀런도 부상을 안고 있는 상태입니다. 와이즈먼을 비롯해 로테이션 끝자락에 있는 선수들이 힘을 내야 합니다. 스픽의 분석은 뉴욕의 승리를 봅니다. 디트는 젊은 선수 위주의 팀이지만 타이트한 일정을 이겨내 로스터적인 강점이 없습니다. 또 탐슨과 스튜어트 등 팀에서 가장 거친 수비를 하는 선수들이 빠졌습니다. 브런슨과 맥브라이드 등 공격력이 빼어난 백코트 자원이 홈에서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상대를 공략할 뉴욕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뉴욕 닉스 승, 언더오버는 언더 추천한다. 네 번째 경기는 토론토와 브루클린의 경기입니다. 토론토는 back-to-back 일정으로 펼쳐진 원정에서 워싱턴 상대로 줄곧 리드를 지키며 승리를 가져가나 했습니다. 그러나 4쿼터 상대의 득점을 막아내지 못하고 패했습니다. 트렌트가 자유투 10개를 모두 성공하며 30득점을 넘겼고 아그바즈와 딕 등 젊은 swingman들의 득점도 있었지만 리바운드 열세와 더불어 부상 선수의 공백이 컸습니다. 브루클린은 뉴욕 원정에서 패하고 토론토를 상대합니다. 3쿼터까지 원포지션 경기를 꾸준히 이어가며 지역 라이벌 상대로 승리를 노렸지만 4쿼터에 무너졌습니다. 3쿼터까지 잘해주던 브리지스의 외곽포가 듣지 않았고 벤치에서 로니 워커를 제외하면 안정감 있게 득점해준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부상으로 인한 결장이 많은 토론토 상대로는 원정이지만 승리를 노릴만 합니다. 스픽의 분석은 브루클린의 승리를 봅니다. 홈팀은 켈리 올리닉과 브라운 등이 리바운드에 가담하고 있지만 최근 높이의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카티 반즈와 퍼틀 등 주전 빅 맨진의 결장이 큽니다. 클렉스턴과 샤프가 골밑에서 제공권을 장악할 수 있고 브리지스와 토마스의 득점이 있을 브루클린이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브루클린 승, 언더오버는 언더 추천한다. 다섯 번째 경기는 시카고와 워싱턴의 경기입니다. 시카고는 할러데이와 포르징기스, 제일린 브라운 등이 빠진 보스턴에 패하며 5할 승률에서 한 발 더 멀어졌습니다. 드로잔이 미드레인지 공략과 돌파로 30득점 가깝게 해줬고 벤치의 생산력이 좋았지만 코비 화이트의 야투 난조가 아쉬웠습니다.
또 부세비치가 보스턴 빅 맨들 상대로 안정적으로 수비 리바운드를 챙기지 못한 것도 패인이었습니다. 워싱턴은 지난 주말 경기에서 토론토에 기분 좋은 역전승을 거뒀습니다. 3쿼터까지 상대의 주포인 트렌트 주니어를 제어하지 못하고 끌려간 경기였는데 4쿼터를 지배했습니다. 아브디아는 scorer와 shot blocker 역할을 하며 공격에서 컨트롤 타워로도 가치를 보였고 키스퍼트의 외곽이 잘 터졌습니다. 출전 시간이 늘어난 리션 홈즈는 강점인 공격 리바운드로 팀의 세컨 찬스를 제공 중입니다. 스픽의 분석은 시카고의 승리를 봅니다. 워싱턴은 가포드의 이적과 베글리의 부상 이탈 등으로 골밑이 약해졌지만 홈즈가 나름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러나 골밑 득점 외에 외곽 능력도 보유한 부세비치가 두 경기 연속 부진하지 않기 위해 집중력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드로잔의 안정적인 득점 적립도 있을 시카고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시카고 승, 언더오버는 오버 추천한다. 여섯 번째 경기는 휴스턴과 포틀랜드의 경기입니다. 휴스턴은 유타 상대로 대승을 거두고 드디어 5할 승률로 복구했습니다. 이번 시즌 내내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던 튀르키예산 빅 맨 센군이 시즌 아웃급 부상을 당한 후반기지만 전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제일린 그린은 최근 평균 득점 30점을 상회하는 무시무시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고 밴블릿은 왜 팀이 그를 선택했는지를 성적으로 증명 중입니다. 탐슨과 제프 그린 등 tweener들의 경기력도 좋습니다. 포틀랜드는 서부 2위인 덴버 상대로 선전했지만 홈에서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부상으로 빠진 디안드레 에이튼을 대신해 선발 출전한 네스가 24득점 8리바운드, 2블록 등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벤튼과 워커 등이 벤치에서 득점을 더했지만 정상 전력이었다면 주전으로 나설 선수가 한 명도 없는 라인업이었습니다. 스픽의 분석은 휴스턴의 승리를 봅니다. 포틀은 브록던과 윌리엄스 등 장기 결장자에 이어 그랜트와 사이먼스도 정상 컨디션이 아니고 에이튼도 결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센군의 공백에도 밴블릿과 제일린 그린 등 백코트가 엄청난 활약을 하며 팀을 연승으로 이끌고 있고 스미스와 브룩스가 후비로 잘해주는 휴스턴이 1승을 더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휴스턴 승, 언더오버는 언더 추천한다. 일곱 번째 경기는 샌안토니오와 피닉스의 경기입니다. 샌안토니오는 리매치 첫 경기에서 피닉스에 완패했습니다. 웸반야마가 강점을 보인 피닉스 상대로 자신있게 경기에 나섰지만 바셀과 샴파니 등이 부진 속에 큰 리드를 허용했고 길게 뛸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벤치에서는 콜린스와 마모, 켈든 존슨 등 4명의 선수가 10득점 이상을 해줬지만 피닉스의 화력을 감당하기 어려웠습니다.
피닉스는 세난 원정 연전 첫 경기에서 기분 좋은 승리를 거뒀습니다. 부커와 듀란트가 31분만 뛰며 57점을 합작했고 너키치는 10개의 리바운드를 건져내며 팀에 기여했습니다. 브래들리 빌과 부커, 그레이슨 알렌 등이 3가드로 나서기에 3번 수비가 불안한 점이 있었지만 로이스 오닐과 오코기 등이 공백을 메우는 점도 인상적입니다. 스픽의 분석은 피닉스의 승리를 봅니다. 세나는 데빈 바셀과 트레 존스, 웸바냐마 등 올스타 레벨로 성장할 포텐의 선수들이 있지만 그들을 안정적으로 이끌고 갈 베테랑이 부족합니다. 또 외곽에서 정확하게 3점포를 넣어줄 선수도 보이지 않습니다. 듀란트와 부커가 경기 내내 상대 매치업을 공략할 것이고 에릭 고든과 알렌이 외곽으로 지원할 피닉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피닉스 승, 언더오버는 오버 추천한다. 여덟 번째 경기는 덴버와 멤피스의 경기입니다. 덴버는 포틀 원정에서 승리하고 리그 50승 고지를 밟았습니다. 서부 1위인 오클라호마보다 1승이 많지만 승차 없는 2위인데 요키치와 자말 머레이 등 원투펀치를 쉬게 하며 따낸 승리기에 더 의미가 큽니다. 레지 잭슨과 디안드레 조던 등 주전으로 나선 벤치 베테랑들이 잘해줬고 고든이 원옵션 역할을 해줬습니다. 길레스피와 브라운 등 벤치의 경기력도 안정적이었습니다. 멤피스는 세난 원정에서 접전을 승리로 마무리했습니다. 전반 상대에게 흐름을 내주며 끌려가기도 했지만 후반 경기력이 좋았습니다. 데스먼드 베인이 타이트한 일정 속에 복귀 이후 첫 휴식을 취했지만 자렌 잭슨이 28점으로 팀 공격을 책임졌고 벤치에서 나온 라라비아와 피펜 주니어가 벤치 마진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부상자가 워낙 많은 상황입니다. 스픽의 분석은 덴버의 승리를 봅니다. 포틀 원정에서 결장한 요키치와 머레이가 서부 1위 탈환을 위해 이번 홈경기에 나설 것이기에 상대를 경기 시작과 동시에 압도할 것입니다. 멤피스는 자렌 잭슨과 알다마, 피펜 주니어 등이 나름 역할을 해주지만 팀 간 힘의 격차가 크기에 접전으로 경기를 끌고 가기 어렵다. 추천 배팅은 덴버 승, 언더오버는 오버 추천한다. 아홉 번째 경기는 유타와 댈러스의 경기입니다. 유타는 휴스턴 원정에서 150점 가까이 실점하며 대패했습니다. 타이트한 일정 속에 마카넨이 다시 결장한 경기였기에 추격할 동력이 부족했습니다. 콜린 섹스턴과 키온테 조지 등 백코트가 공격 상황에서 적극성을 보이고 있고 캐슬러의 리바운드 단속도 있지만 마카넨과 클락슨의 공백이 큽니다. 댈러스는 지난 금요일 홈경기에서 유타의 무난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극도로 부진했던 돈치치가 한 경기 만에 34득점, 4스틸, 8어시스트를 기록하며 맹활약했고 어빙과 클레버 등이 뒤를 지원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야투 성공률을 보여주는 센터 가포드는 경기 도중 부상을 당했지만 놀라운 회복력으로 복귀해 야투 성공률 91%로 24점을 터뜨렸습니다.
라이블리와 클레버 등과 주전 빅 맨 경쟁 중인데 앞서 나가는 모습입니다. 스픽의 분석은 댈러스의 승리를 봅니다. 유타는 마카넨이 이 경기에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부상으로 100% 몸 상태가 아닌데다 다른 선수들의 지원이 부족합니다. 루카 돈치치와 어빙이 경기 내내 상대 매치업을 공략하며 리드를 벌릴 것이고 가포드와 클레버의 골밑 지원이 있을 댈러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댈러스 승, 언더오버는 오버 추천한다. 10번째 경기는 새크라멘토와 필라델피아의 경기입니다. 새크라멘토는 올랜도 원정을 승리하고 4위권 팀 추격에 다시 나섰습니다. 워낙 페이스가 좋은 올랜도 상대로 치고 나가진 못했지만 승부처 경기력이 좋았습니다. 팍스가 돌파와 미드레인지로 공격 전면에 나서 31득점을 뽑아냈고 사보니스가 21득점 14리바운드, 8어시스트로 활약했습니다. 머레이와 앨리스 등의 외곽포가 터진 것도 큰 힘이었습니다. 필라델피아는 서부지구 퍼시픽 디비전 팀들 상대로 원정 일정을 소화 중입니다. 레이커스와 클리퍼스에 이어 세크 등 플레이오프 진출이 유력한 팀들을 내리 만납니다. 그러나 엠비드의 장기 이탈은 물론 멜튼과 코빙턴 등 9인 로테이션 중 3명이 빠진 데다 해리스도 부상을 안고 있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큽니다. 올스타 가드로 선정된 타이리스 맥시를 비롯해 우브레와 힐드 등 백코트가 힘을 내야 합니다. 스픽의 분석은 세크의 승리를 봅니다. 홈팀은 이번 시즌 식스맨 상을 노리는 엘리트 벤치 자원인 몽크가 무득점에 그쳤음에도 동부 4강으로 평가받는 올랜도를 원정에서 제압했습니다. 부상자가 많은 필라 상대로 나서는 홈경기에서는 더 안정적으로 리드를 벌릴 수 있을 것입니다. 사보니스의 골밑 우위도 승부를 가를 요인입니다. 추천 배팅은 새크라멘토 승, 언더오버는 언더 추천한다. 11번째 경기는 LA 클리퍼스와 인디애나의 경기입니다. 클리퍼스는 필라에 이어 인디애나를 만나는 back-to-back입니다. 그러나 back-to-back의 어려운 일정이지만 호재가 있습니다. 그간 왼손 부상으로 라인업에 빠져있던 벤치 ball handler 웨스트브룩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의 공백 속에 잘해주던 벤치가 경기 모멘텀을 넘겨주는 상황이 많았는데 이 경기부터는 48분 모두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기대할 만합니다. 살아난 폴 조지를 비롯해 핵심 베테랑들도 홈 연전이기에 결장 없이 출전할 것입니다. 인디애나는 서부 원정 중입니다. 골스를 잡는 등 시즌 막판 나름 승률 관리를 잘하고 있지만 클리퍼스를 back-to-back으로 만나야 합니다. 주축 선수들이 대부분 30대 초반을 넘긴 상대기에 강점인 에너지 레벨을 올려 경기에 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할리버튼과 네마드, 네스미스 등이 경기 내내 빠른 템포로 트랜지션 위주의 공격 시도를 할 것입니다. 스픽의 분석은 클리퍼스의 승리를 봅니다. 인디애나는 back-to-back이지만 같은 경기장에서 나서는 일정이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가 없습니다. 그러나 시아캄이 매치업으로 그를 잘 아는 레너드를 만나는 것은 부담입니다. 벤치에서 웨스트브룩이 돌아와 리드를 내주지 않을 수 있고 레너드와 조지가 주전 구간 우위를 가져갈 클리퍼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추천 배팅은 LA 클리퍼스 승, 언더오버는 언더 추천한다. 이상으로 스픽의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야구 시즌 시작! 정확한 분석과 좋은 커뮤니티에서 혜택 받으시며 게임하세요. 다른 어떤 커뮤니티와 비교 불가. 보다 많은 혜택과 케어. 가입만 하시고 판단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즐거운 스포츠, 즐거운 토토. 소액으로 수익을 느껴보세요. 모두가 스포츠를 보며 미소 짓는 그날까지 분석은 계속된다. 영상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면 기프티콘 발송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